쇼미남이 가져왔다 꿀템 삼 종 오십일 완벽한 자전거 핸들바 비교 리뷰. 와, 이런 게 있다고? 시그니처 베이지 자전거 핸들바 티티바 티티바 클립 레스트바 바 와이피제이 공일칠을 리뷰해볼까 한다. 이 제품은 허리 통증을 줄여주는 편안한 라이딩을 도와주는 제품인데, 아이가 자전거를 타기 시작하면서 필요하다고 해서 구입하게 됐다. 조립이 조금 어려웠지만 몇 번의 시도 끝에 자리 잡았다. 이제 자전거 탈 때 훨씬 편하다고 하니 효과는 확실한 것 같다. 미니벨로에도 잘 장착되고 짱짱한 내구성 덕분에 안심하고 탈 수 있다. 오늘의 한 줄평, 이거 진짜 유용함. 와, 이런 게 있다고? 자전거 핸들 확장바인 락브로스 익스텐더를 리뷰해볼까 한다. 이 제품은 자전거 핸들에 쉽게 설치할 수 있는 고정 방식의 볼트 고정형으로 정말 튼튼하게 잡아준다고 한다. 설치해보니 간단하게 할 수 있고 고정이 아주 잘 된다. 무거운 사이드 미러를 달아도 흔들림 없이 안정적이다. 단 한 가지, 카본 무늬가 긁히기 쉬우니 조심해야 해. 하지만 내구성이 좋다는 후기가 많아서 믿을만하다. 이거 대박인데? 오늘의 한 줄평, 이거 진짜 괜찮음. 와, 이런 게 있다고? 시그니처 베이지 웨스트바이킹 MTB 자전거 초경량 핸들 그립 바 핸들을 리뷰해볼까 한다. 이 제품은 디자인도 심플하고 무게가 가벼워서 자전거 타는 재미를 더해준다고 해. 손에 딱 맞아서 그립감도 좋고 특히 긴 디자인이 손바닥을 잘 지탱해줘서 오랜 시간 타도 편하다는 평이 많아. 하지만 조립 시 부러지는 경우가 있다는 점은 주의해야겠어. 이거 대박인데? 오늘의 한 줄평, 이거 잘 쓸 수 있을 듯.